네, 저희들이 이제 입주 때까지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이제 입주가 가능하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오 퍼센트에 대해서는 그게 계약금 대출 신청하시면은 나머지는 대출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입주 시 오백만 원까지만 있으면은 계약 가능하십니다. 최대 뭐 일억 이천에서 일억 할인이 지금 들어갔잖아요.
네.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도 무상으로 녹아 들어갔어요. 이제 그 덕에 지금 분양이 굉장히 많이 되었어요. 예, 전미영 팀장 이제 찾아주시면은 제가 좀 더 좋은 동호수를 제가 드릴 수가 있고요. 뭔가 특별한 혜택도 제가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미영 팀장을 꼭 좀 찾아주세요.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래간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뵙네요.
<laughs> 어, 지금 그 할인 분양하는, 하는 바람에 동호수가 한 달 상간에 굉장히 많이 나갔어요. 특히 이제 앞동 뭐 지금 보시면은 백일 동이나 뭐 백삼 동, 그 뭐 이 호 라인, 삼 호 라인, 요 앞라인 같은 경우는 거의 아래층까지 호실이 많이 내려갔다 보시면 돼요. 그래도 지금 사이사이 view, 이게 온천천 view 놓은 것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좋은 호실 가져가시려면은 빨리 오셔서 선점하시는 게 고객님한테는 많이 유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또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아파트는 온천천 라인에 있는 아파트라 보시면 되고요. 또 특징이 부산은 이게 고바위가 많기 때문에 평지 아파트가 귀하거든요. 그 가까이 있는 저 사직동만 해도 평지에 있는 아파트하고 고바위 있는 아파트하고 시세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 저는 저희들 완전 평지에다가 전철역을 세 개나 끼고 있어요. 지금 그 동해선 동래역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요. 지하철 사 호선 낙민역이 도보 칠 분 거리에 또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일 호선 교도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거든요. 그래서 트리플 역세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래 하면은 학군이 좋기로 유명한 지역이잖아요. 낙민초등학교가 저희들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데 백 년 이상을 자랑하는 오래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명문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학군이 정말 좋아요. 그 이번에 그 동래구가 부산에서 문화교육 특구 지역으로 지정이 됐다 보시면 됩니다. 그런 요인 때문에 그 미래 가치가 더 상승 효과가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아파트 도보 삼 분 거리에 수민 어울공원이 또 있고요. 또 체육센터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거든요. 이천이십팔 년도에 완공 목표로 되어 있는데 실내 수영장, 실내 쇼핑장, 그리고 헬스장, 아쿠아로빅장도 같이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팀장님, 그러면은 할인 분양하고 나서 어, 분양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네, 네. 어, 분양가가 육억 후반에서 칠억 중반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옆에 저희 포레나 아파트가 있는데 포레나가 입주한 지 칠 년 차거든요.
네,
그러면 내년에 우리 입주할 때 얘들은 팔 년 차면 구축으로 넘어가죠. 걔들이 지금 시장 좋을 때 팔, 구억까지 갔었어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시장이 요즘 조금 안 좋잖아요. 안 좋아도 육, 칠억대는 하거든요. 그럼 옆에 그 구축으로 넘어간 아파트하고 가격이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럼 충분히 이 정도 금액 같으면 메리트가 있죠.
최근에 부산 보니까 좀 상급지 입지에 피 붙는다고 그런 이야기 들리더라고요.
네. 네. 상급지 지금 분양한 아파트들이 어, 피 거래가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고가 분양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거래가 잘, 이렇게 분양이 잘 되고요.
네. 네.
또 거래도 잘 되고요. 근데 저희도 지금 동래구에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상급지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저희들도 미래 상승 가치가 높다 보고요. 그리고 이제 상급지 아파트는 나중에 시장이 되게 안 좋을 때는 가격이 떨어져도 회복이 굉장히 빠르다 보시면 돼요. 그 외 지역도 요즘은 이제 상급지가 분위기 좋아, 좋아지면은 덩달아 같이 또 따라가 올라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면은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팀장님, 여기 유니트는 어떤 타입인가요?
저희 팔십사 비 타입인데요. 저희 주력 세대입니다. 그리고 이제 타워형인데 판상형하고 이게 구조가 별 차이가 없어요. 팬트리 공간이라든지 수납 공간이 손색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설치가 잘 돼 있어요.
아, 어, 그러면 저 지난번에 왔을 때 A 타입은 있던데 거기는?
어, A 타입은 우리가 전체 몇 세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몇 개 안 남았어요.
아, 아,
아마 조만간에 A 타입은 유니트를 아마 폐쇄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십사 A 타입 뭐 아래층이라도 하실 것 같으면은 빨리 오셔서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러면 B 타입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B 타입도 많이 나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워낙 세대수가 많다 보니까 여유분이 조금 남아있지, 나가기는 B, 팔십사 비 타입이 더 많이 나갔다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얘가 안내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저희 이제 팔십사 비 타입 현관인데요. 양쪽에 이제 신발 수납장이 있는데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현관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문이 네 칸짜리예요. 네 칸짜리 신발 수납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두리가 이렇게 알루미늄 엣지 처리가 됐기 때문에 견고하게 오래 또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 재질 자체가 좀 독특하죠?
아, 네.
약간 좀 석재 마감 재질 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강화시켰다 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이게 공용 욕실이거든요. 아, 보시면은 이제 타 아파트에 비해서 욕실이 조금 크다 보시면 됩니다.
아, 네.
좀 크게 느껴지시죠?
네.
네. 뭐 타 아파트처럼 똑같이 욕조, 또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은 물건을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콘센트 함이 안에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욕실 안에서 이런 그 헤어 드라이기 이용하기도 굉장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예, 첫째 자녀방인데요. 보시면은 이제 요즘은 자녀방이 붙박이장 설치 잘 안 해드리거든요. 요즘 다 유상으로 해드리는데 저희들은 무상 기본으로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자녀방의 창을 보시면은요, 보통 반창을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저희들은 이 보시면은 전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아, 네.
이렇게 전창으로 한 이유가 여기가 전세대가 온천전표가 조금 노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여기 지금 복도 팬트리거든요. 어, 복도 팬트리가 굉장히 넓어요.
어, 맞네요.
그리고 이런 시스템 선반, 선반이 D자형으로 기본으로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마감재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확장비 외에 이런 옵션비를 이런 시스템 선반도 요즘 잘 안 해드리거든요. 근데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는 품목이 많기 때문에 확장비 외에 별도로 그렇게 돈 들어갈 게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어, 굉장히 넓죠? 이게 A타입 비해서 그 자녀방이 십 센티미터가 더 길다 보시면 됩니다. 방 큰 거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B타입 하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안방인데요. 어, 안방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 보시면은 킹사이즈 침대에 두고도 양쪽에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네.
그럼 어느 정도 사이즈가 가늠이 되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또 발코니 공간도 굉장히 넓게 설치가 돼 있어요. 그 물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하수구라든지 수전이 또 설치가 돼 있고요.
어, 근데 진짜 이게 휘어서 그런지 아, 원래 아, 느낌이 아니라 진짜 높군요.
많이 넓어요. 예, 예, 많이 넓어요. 다른 데 비해서 방이 좀 큰 편이죠. 이 정도면은.
네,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그 파우더룸 들어간 입구도 보시면은요, 다른 데 비해서 한 두 배 정도 입구가 넓다 보시면 돼요.
네, 네. 저도 이것 때문에 방이 넓게 느껴졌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넓게 느껴지는 것도 있지만 실제 또 넓고요. 또 개방감이 있어요. 입구가 넓다 보니까.
네, 네.
네, 답답하지가 않아요. 요즘은 다른 타 아파트 가시면은요, 요런 화장대도 잘 안 해드려요. 화장대도 다 별도 옵션으로 돈을 받고 있거든요.
아, 네, 맞아요.
예, 요즘은 이제 마감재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래요. 근데 저희들은 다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요. 이런 무드등도 또 기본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분위기 있게. 예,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거든요. 드레스룸에 이런 시스템 선반도 역시 또 기본으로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이거든요. 부부 욕실에 이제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고급 비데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많은 그 물품을 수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요 보시면은 다른 아파트하고 똑같이 샤워부스 안에 해바라기 샤워헤드, 요 수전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잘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저희 이제 거실에 보시면은요, 이제 팔십사 에이하고 이게 폭은 똑같거든요. 근데 길이가 되게 길어요. 왜 그러냐면은 보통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쪽으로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일랜드 식탁이 이쪽으로 설치가 되면서 거실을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도록 이제 자리 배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천정이 보시면은 어, 이 점 오 미터예요. 우물 천정이. 타 아파트는 이 점 사 미터거든요.
네.
근데 타 아파트 비해서 한 십 센티미터가 좀 더 높다 보시면 됩니다. 이 주방이 어, 지금 아일랜드 식당을 이쪽으로 두면서 D자형으로 바뀌었거든요.
네.
그 식탁 배치가. 그럼 주부 동선이 가사일 할 때 가장 그 효율적인 동선이 D자형이에요.
네.
그러니까 가사일 할 때 굉장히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하기가 굉장히 좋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일랜드 식탁 밑에 보시면은 이런 그 서랍장이 굉장히 깊고 넓어요.
네.
그래서 뭐 냄비라든지 큰 이런 그릇, 어? 그 수납하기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보통 이제 타워형 같은 경우는 주방에 창이 잘 없어요.
네.
근데 이제 창이 있음으로써 이런 그 통풍이라든지 환기가 굉장히 잘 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사각 싱크볼, 요즘 대세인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음식물 탈수기, 탈수기가 설치가 됐기 때문에 음식물 잔여물 처리하기가 굉장히 좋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 다용도실이 굉장히 깊어요. 깊기 때문에 또 수전도 설치되어 있고, 뭐 물설일 우리가 이제 생활하다 보면 많잖아요. 뭐 빨, 손빨래라든지 여러 가지 물설일이 있을 때 또 효율적으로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부산 최초 이제 서른네 평 그 일억 이상 할인한 게 처음이었잖아요. 이제 그 바람에 분양이 굉장히 많이 되었어요. 근데 이번에 또 조건이 조금 변경된 게 나머지 오 퍼센트 금액에 대해서는 이제 회사 자체에서 지정한 은행에서 계약금 대출이 또 가능하거든요. 그럼 입주 때까지 내 돈 오백만 원 있으면은 그러니까 초기 자금이 얼마 안 들어가기 때문에 가볍게 또 시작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팔사비는 그나마 이제 주력 타입이다 보니까 세대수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여유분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좋은 동호수 하실 것 같으면은 발빠르게 움직이셔야 되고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전화하셔서 전명 팀장을 찾아주시면은요, 팀장이기 때문에 좋은 동호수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만의 특별한 또 혜택까지 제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명 팀장을 꼭 찾아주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